알리익스프레스 몰라서 못 샀던 핫아이템 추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탁 바구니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삼 단 선반이 있는 세탁 바구니로 틸트 아웃 바구니로 세탁실을 정리할 수 있어요. 욕실 보관 선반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답니다. 이 바구니는 bamboo 재료로 만들어져서 환경에도 좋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객실이나 캐비닛에도 잘 어울려요. 조립은 조금 복잡할 수 있지만 한번 만들어 놓으면 정말 편리하답니다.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에요. 세탁실이나 욕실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회전식 주방 선반 다기능 다층 야채 바구니 보관 랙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금속 재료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실용적이에요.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으로 가족 모바일 카트나 거실 스낵 rack으로 활용하기에 딱 좋아요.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대부분이 만족스러운 평가를 내리고 있어요. 배송이 빠르고 제품이 예상대로 잘 도착했다는 이야기도 많이 보이고 가격 대비 품질이 좋다는 평가도 많이 받고 있어요. 하지만 가끔씩 찌그러져서 도착하는 경우도 있고 조금 약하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다는 리뷰도 있어요. 그래도 대체적으로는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평가되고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리뷰를 보면서 여러분께서는 자신에게 맞는 제품인지 잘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요즘 주방을 꾸미는 것도 취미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이번에 소개할 주방 야채 바닥 회전 보관 랙을 발견했는데 정말 신기해요. 오 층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바퀴가 달려있어서 이동이 편리해요. 야채나 과일을 보관하기 딱 좋은데 다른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다기능적이에요. 또한 현대 미니멀리스트한 디자인이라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보관 랙 하나로 주방을 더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정말 만족스러워요. 완전 추천해요.